띠띠띠띠띠.
튕겼어.
아, 쳤는데 튕겼어.
누가 켰니?
<laughs> 이런
다시 하면 되지. 오케이, 우리 손빵. 전체 전체 세 개 이기면 되는 손빵. 이지?
아, 이제부터 왜?
보이진 좋지. 아, 또 탱크야? 또 탱크야?
샷건?
아니, 저 샷건 아니라 그 그 단발.
아, 샷건이 아니라 이거 뭐라 그래야지?
아, 그 단발이 아닌데?
맞아.
그 뭐시 있었는데 뭔가 까먹었어. 아, 점사 점사.
이엠피. 난 이엠피를 타겠어.
이 자식 감히 자기장을 펼치다니. 그 마음대로. 어.
아, 오, 무빙.
어.
자식.
아.
예, 이엠피 최고. 자기장?
어.
아, 잘못 펼쳤다. 예.
나이스.
자기장? 자식, 어. 고지를 선점하게 힘이다.
나이스. 어, 페스트볼? 아, 드릴에모.
드릴?
와, 드릴에모 씨.
페스트? 드릴 페스트?
벽돌은 좀.
덤벼.
야, 이 자식아! 아, 근데 그렇게 많이 뚫지 못한다. 아, 근데 저 이엠피가 진짜. 와, 아, 잠깐만.
<laughs> 여기서 뜰치로.
아, 잠깐만, 이거.
아, 잠깐만.
개또라이 같은.
<laughs> 예, 사기.
안 돼!
아니, 여기서.
Easy to dance. Easy to dance. Easy dance.
아, 잠깐만, 이러면 내가.
안 돼!
안 돼! 안 돼! 저.
일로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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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걸 줘?
이 자식 일부러, 일부러 보급 먹으려고.
좋아, 난 체력 늘려. 어, 빨라졌어. 좋아. 이 자식. 이 자식. 어.
아, 잠깐만.
아, 진짜 자꾸 고지에서 총 쏜다고. 아, 진짜 자꾸 저런다고.
<laughs> 예.
내가 고지에 있어버리기.
아, 아, 예.
아, 씨.
아, 잠깐만.
안 돼? 아, 이걸 줘?
예. 아, 이건 좀. 아. 아, 싫으면. 아, 아. 여기는 내가 불리한데.
씨, 안 맞지, 무빙. 아!
아, 잠깐만. 나도 맞아.
가까이 간. 어, 도망가.
어, 어. 아니야, 여기까지 하나.
아, 이게, 이 퀵샷.
뭐?
오.
야? 야, 이 자식아. 여기까지 안 닿잖아.
이게 내 퀵샷이다.
사거리가 안 늘어나가. 와.
아.
아!
나이스.
뭐냐, 이건? 이엠 파워. 어, 어쩜.
와, 안 돼, 안 돼.
<laughs> 넌 죽었다, 임마. 어, 어, 잘못.
어, 넌 죽었다, 임마.
어, 어, 야, 잠깐만, 잘못, 잘못 넘겼어. 아.
항조 대기 중. 이걸, 이걸 이렇게 피해가네, 이걸.
에.
에치.
어.
에치. 어.
그는 사망에 이르게 된.
아, 이거 왜 내가 가보냐?
으, 제발, 으.
제발. 예.
야, 너는 자기 증강이 뭔지를 모르는구나.
자식!
아!
아이씨, 미친, 미친 거야.
오호호.
제발.
자네는 자기 능력에 대해 전혀 관심이 없구나. 그래, 그거.
아, 제발. 안 돼.
됐어. 와, 페스트볼이요?
음.
와, 페스트볼이요?
오케이, 페스티벌.
아, 그, 아,
와, 이런 지역에서 개쩌는데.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벽.
예. 페스티벌 좀 괜찮을지도.
네네네. 주특기, 주특기 증강, 주특기 증강이 하나 나와줘야 돼, 이거. 벽 튕기는 거나 호밍 같은 거 나와줘야 돼, 이거.
예피.
아, 어,
안 돼. 영역전개.
아.
어, 뭐지? <laughs> 뭐야, 뭐야, 방금 그거.
와, 진짜. 또라이 같은.
오! 와!
나이스. 한 대만 맞추면 돼.
미쳤나.
One shot one kill.
미쳤나.
진짜 미쳤나, 저거.
너도 미쳤나. 아, 아, 이엠피.
나이스.
샌드 세일 서번다.
저 가만히 있어야 되는 걸. 와, 씨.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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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개씨, 또라이 같은. 아.
우와!
으악.
미친놈이다.
와, 미친.
안 돼.
이 자식.
아,
네 마지막에 되게 안성맞춤이군. 어.
어, 안 된다. 아!
아, 이걸 줘요?
예.
근데 하지만 체급, 체급 깡패 윈드업을 이길 수 있을까?
아, 아, 미친놈. 좀 싸줘.
<laughs> 무너져서 죽어라.
깔렸.
초반 체급 깡패 윈드업을 이길 수 있을까, 니가? 아, 이겼네?
이겼네. 아직 일 대일이야. 아, 아, 고지를 점령했어, 저 자식.
내가 하늘 위에 서겠다.
어! <laughs> 어, 어, 나 이렇게 살았네. 아!
이 자식, 어딜 초반 체급 깡패한테 덤벼.
빠빠빠빠빠. 아.
이 자식, 어딜 그런 나약한, 으, 아, 저 랜덤 디버프 개 무서운데?
어.
죽어라. 이 자식.
아. 아, 뭐야, 이거.
뭐하니?
중력 반대되는 거 뭐야, 이거.
저, 그거 니 총알.
아, 내 총알이구나. <laughs> 난 탱크를 고르겠다.
아, 탱크, 씨.
어, 됐다.
아, 단단해졌어.
단단해져 버리겠다.
순수 체급으로 안 된다, 이제.
아!
아니, 떨어졌는데 피가 저거밖에 안 된다고?
어. 위로 올라간다.
씨, debuff. 랜덤 디버프, 씨. 아.
아.
어, 예? 이게 녹는다고요?
역시 랜덤 디버프. 아, 제발, 푸틴. 아, 제발, 아, 제발.
아, 씨, 탱크.
예.
탱크 체급을 못 이긴다.
탱, 탱크라 살았다.
그러니까 진짜 탱크라 살았다.
Overpower. Overpower.
오버파워.
Overpower. 아.
와, 나이스. 이겼다. 아, 예? 이게, 이게 녹아요?
예, 콤.
이게 녹아요?
Overpower. 콤. 아.
이 자식, 뭘 봐.
감탄하고 있, 저, 개쩌는 속도에 감탄하고 있다가 맞았.
아, 근데 몸이 너무 약하다. 이게 안 맞아요? 아, 예?
예. 아니, 저 미친놈이라니까? 뭐냐고, 저거. 야, 속도에 미친놈이야, 저거.
몸에 광기가 서려있잖아. 안 보여? 아니,
아니, 미친. 맞네. 어. 나, 나, 날라가요.
추진, 아, 추진, 추진.
컷.
아, 이거 이런 맵에서 이득을 본 수밖에 없어 지금.
어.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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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자꾸 그래. 아, 아, 야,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어차피 졌어. 야, 이 상태로 두 라운드, 야, 이 상태로 두 라운드를 더 이겨야 돼. 어떻게 이겨? 긴 동안 넌 증강 한 번 더 먹을 수 있고. 어떻게 이겨? 아, 이거 소원, 소원빵 이거 졌는데 어떡하지? 한 번 더, 아직 한 번, 아직 두 번째 판이긴 한데 증강이 너무 안 떠졌어 지금.
아직, 아직 두 번째 판이잖아. 아직 몰라.
아, 예? 아, 씨.
빵.
아, 아이씨. 아, 가드 하면은 이동하는 거구나.
팡.
와, 체인소 양마에게 당했다.
괜찮은데?
와, 잠깐만.
날라가라. 날라가라, 천분행.
와, 무조건 나 녀석이 와야 돼.
날라가라, 천분행.
기타, 기타.
어, 안 된다. 아, 제발. 아치! <laughs>
와, 예?
예.
어, 체인소 개살인적이네.
어?
아, 예?
이것이 전멸.
아, 예?
이것이 전멸!
아, 졌어. 아니, 세 번 다 졌어, 젠장.
예!
아니, 씨. 개사기 증강을 그렇게 먹어놓고도 이걸 줘?